다음은 영철이 일어나. 그만 폼 잡고.
오.
응.
준비를 안 해가지고 아, 나 정말 미치겠네.
진짜 그걸로 해요? 오, 아, 이 노래를 하신다는 게.
이거 하신다고 진짜로?
맞아. 맞아. 묘한 분위기에 취해.
어?
이거를 하신다고?
너를 놔버려도 돼.
야, 가사가 없이도 하는 사람이야.
나를 벗어나지 못해.
오, 소름 돋았어.
나른해진 이 순간 잘 빗은 머리가 헝클어질수록 아름다워. 내버려둬. 오, 반듯한 자세가 오, 반듯한 자세가 틀어진데도 괜찮아.
어휴. <laughs> 야, 너무 준비한 거 아니야 이거?
날 똑바로 봐. Oh yeah. 어두운 조명 또 시작되는 무 어두운 조명 또 시작되는 무 우아한 손짓 은근한 눈빛
어, 몸 좋다.
오!
투명한 창가에 넌 빛 아른대는 무모한 그 느낌 아찔한 끌림 어두운 조명 아래 날 어두운 조명 아래 날 사로잡은 우아한 손짓 은근한 눈빛
어! 어! 어!
잠시 난 모든 걸 다 지워 시각에만 의존해. 끊어 끊어줘.
와, 진짜 잘하신다 근데.
야, 이거.
요즘 최신곡인데 이거.
아이고.
오, 구십사 점, 구십사 점.
와! 형님 아니 완전 반전이었어요.
야, 문영철 너 어디서 이런 걸 배웠어?
아, 야 이게 막
너 뭐하고 지낸 거야 그동안?
누가 저렇게 양복을 저 따위로 입는 거야? 와이셔츠를 말이야.
나 떨어진 거야. 뭐야?
코쿤 심사위원님 어떻게 보셨습니까?
어. 나 심사를 해줘야 또 내가.
예.
야, 일단은 장신에서 나오는 그 댄스가 너무 압도적이었던 것 같습니다.
바이브가 있어요, 그죠?
네.
어, 이게 딱 비주얼이 너무 좋아.
옷도 딱 준비를 한 것 같고 선글라스까지 굉장히 멋있었습니다. 드려야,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, 갱신됐어.
아, 씨.
와.
어휴, 어휴, 형님 고맙습니다.
와, 부럽다.
아, 참.
야, 이거 잠깐이라도 이거. 아, 일단 뭐 부르면 다 주는구만.
해봤다.
아니요, 뭐 아니 안 줬었잖아요 아까 처음에.
야, 진짜.
너, 얘, 이, 이 친구만 얘.
저 못 받았어요.
얘 막내만 안 줬어.
넌 팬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?
미안해. 내가 줄게, 나중에.
카카오TV Ready? 카카오TV.